영 크로스!
철 크로스! 오늘도 우리 영의정 티비와 보험 관련돼서 찍고 있습니다. 오늘은 보험 파트를 지금 하고 있는데, 대부분 사람들이 상담 받으러 오면 제가 항상 여쭤보는 말이 있어요. 진짜 보험이 필요한가요? 보험 왜 가입해야 돼요? 사실 이런 걸 제가 직접 먼저 물어본단 말이에요.
그렇죠.
진짜 근데 보험이 오늘 필요한지, 필요하다면 어느 정도 선까지만 준비하면 되는지 그걸 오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보통 이제 보험을 가입을 할 때는요, 목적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렇죠.
자, 우리가 이제 재무 설계라는 파트가 요렇게 있으면은 그 중에서 당연히 투자에 대한 파트도 있을 거고요, 저축에 대한 파트, 그리고 리스크 헤지에 대한 파트도 당연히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 리스크를 감당하기 위한 게 바로 보험이다 라고 보면 되실 것 같습니다.
보험이다.
자, 그러면은 어?
네.
나 보험 안 넣고 어차피 나 아플 일 없을 것 같아. 그러니까 보험 안 넣고 나 적금이나 아니면 투자할래.
그쵸. 네네네.
과연 그럴까요? 자, 한번 잘 생각을 한번 해보죠.
네.
자, 우리가 이제 투자를 할 때는 뭐가 필요합니까?
투자할 때 돈이 필요하죠.
그죠, 돈이 필요하죠.
그쵸.
그럼 돈은 어디서 나오죠?
내가 벌어야죠.
그죠, 벌어야 돼요.
그쵸. 음.
자, 근데 이 벌지 못하는 사건이 발생을 했을 때 그 투자가 됐던 돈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묶어놨던 돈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쵸. 아플 때 이런데. 그쵸. 음. 써야지 어쩔 수 없잖아.
그쵸, 어쩔 수 없이 써야 돼요.
어. 그쵸. 손실 보고 투자 같은 경우에는 기다리면 수익이, 아, 난 열 배 날 거야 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쩔 수 없이 이걸 빼야 된다는 거예요.
음. <laughs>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쵸.
실질적으로 내가 이제 정말 투자를 해놓고, 예를 들어 땅이다, 땅에다가 투자를 해놓고 십 년 정도 지났을 때 이 땅의 가치가 이 정도 올라올 것 같은데 갑자기 내가 뇌경색에 걸려버리는 거예요.
음. 아이고, 어떡해.
자, 그러면 뇌경색에 걸렸을 때 못 움직이고 하다 보니까 일을 못해요.
음.
일을 못하다 보니까 결국은 그 생활비를 대기 위해서 이제 돈을 써야 되거든요.
맞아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제, 이제 보험 같은 경우에 내가 아팠을 때 쓰기 위해서라고 잘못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우리나라는 의료 강국으로 분류가 되고요.
음. 네. 그쵸. 어우, 너무 좋아요.
예, 거기다가 의료보험 혜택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죠.
거기다가 실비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 실비, 뭐 삼십 세 같은 경우에는 한 만 원대고요.
어. 네네. 그렇죠.
사십 대 같은 경우는 한 이삼만 원대. 이 정도만 준비를 해도 우리는 병원비에 대해서는 전혀 걱정을 할 필요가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음. 없다.
오 년 전에 제 친구가 뇌경색이 왔어요.
네네. 아이고, 젊은데 오 년 전이면 이십 대잖아요.
네. 네. 이십 대였어요. 이십 대.
그쵸?
스물여덟 대 뇌경색이 왔는데 다행히도 수술이 잘 돼서 한 뭐 한 이 주 정도 약간 마비가 좀 오고 그 뒤에는 좀 괜찮아져서 지금 약을 먹으면서 괜찮거든요.
음. 음. 네. 네네. 음, 다행이네요, 진짜.
예, 그 친구 술도 지금 절대 안 먹고요. 담배 절대 안 피고요.
아이고, 그쵸.
운동 정말 열심히 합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건강관리를 제대로 안 할 거면 최소한 보험이라도 좀 조금은 준비를 해서 요걸 좀 대비를 하자, 요런 부분들이죠, 사실은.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의료비에 대한 거는 그렇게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되나, 우리가 투자를 해놓고 저축을 해놨던 그런 돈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보험이 필요한 겁니다.
그렇죠. 그쵸.
다만 보험을 많이 준비할 필요는 없어요.
아우, 절대 절대 많이 준비할 필요 없습니다.
예. 저는 적정선을 조금 많이 이야기를 해드리는데, 보통 이제 우리가 이제 생활비 개념이라고 하죠.
그렇죠. 그쵸.
추천드리는 거는 어, 생활비를 예를 들어 이백오십만 원 정도 쓴다. 그럼 이백오십만 원 곱하기 십이 개월, 일 년 동안은 버틸 수 있는 그 정도의 진단 자금을 조금 모아놔라라고 좀 말씀을 드려요.
네네. 네네. 그렇죠. 그 정도는 있어야 되죠. 맞습니다.
제가 이백오십만 원 정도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냐면은 통계청 자료를 보니까 사 인 가족 대한민국 생활비 기준이 어, 이백오십만 원이라고 합니다.
음. 음, 네네네.
그래서 진단금이 이백오십만 원 정도만 가져가면 된다라고 조금 말씀을 좀 드리는 편이고요.
네네.
물론 이건 사람에 따라 좀 편차가 있어요.
다릅니다. 소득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요.
예.
보험은 절대적으로 내가 이거를 냈을 때 부담스럽지 않는 선으로 가져가야 돼요.
그,
적정하게 보험료 내고 내가 아, 요 정도는 충분히 커버할 수 있는 정도가 나한테 가장 맞는 보험료 수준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전에 우리 유재상 팀장님께서 말씀하셨죠. 실비 첫 번째 있어야 되고, 뭐 진단비 같은 혹시나 내가 큰 것들 위해서 좀 준비하는 부분들이 있고, 세 번째 또 뭐, 뭐가 또 있으면 좋을까요?
그렇죠. 그렇죠. 세 번째는요, 이거는 굉장히 조금 민감한 그런 부분인데요.
네네. 어떤 부분들인가요?
네, 힌트를 살짝 드리자면은 가장들이 좀 필요한 부분들이에요.
네네. 아, 요거는 제가 너무나도 잘 알죠. 사실 저희 아버지가 이십 년 전에 유고를 하셨기 때문에 가장으로서 사망보험금이라는 건 상당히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저희가 여기서 말씀드리는 거는 사망보험금에 대한 부분들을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지, 종신보험이 준비를 하는 게 아닙니다. 사망보험금은 종신보험도 있고 또 어떤 보험이 있죠?
뭐 정기보험도 있고요. 음, 상해, 질병 뭐 이런 것도 있으니까.
정기보험도 있고 뭐 손해보험사의 상해 질병 사망도 있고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사실상 종신보험으로만 사망보험금을 준비하셨다면 그건 오히려 또 잘못됐을 수도 있는 부분들입니다. 그건 차차 말씀드릴 건데.
물론 뭐, 예, 그건 뭐 차차 말씀드릴 수 있는데 어차피 제가 이번 얘기는 좀 시리즈물로 좀 기획을 했기 때문에, 예, 오늘은 뭐 보험에 대해서, 보험의 필요성에 대해서만 살짝만 좀 얘기를 좀 드릴 거고요.
아. 네네네. 아, 그래요? 또 뭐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제가 하면서 차차 좀 세부적으로 들어가게 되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맞습니다. 네네. 네. 네.
다음번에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네네.
이제 우리가 사망보험금이 필요한 것인가, 필요하지 않은 것인가에 대해서 네, 제가 준비를 해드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아, 아무지 않는 것인가 말씀. 자, 그래서 아니 오늘 뭐 정리를 좀 해드려야죠.
뭐 필요하죠.
절대적으로 해서 보험이 필요한가요? 필요하다. 왜 필요한가요?
우리가 이제 투자를 한 금액과 저축을 지키기 위해서, 네, 사람이 살면서 필요하죠, 보험은.
간단히. 아, 필요하다.
<laughs>
다만 어느 정도 선으로 준비해야 되나요?
적정선으로 내가, 네, 내가 낼 수 있는 부분에서 아주 최소한만 준비를 하시면 된다.
적정선으로 된다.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보험 요것만 기억하시고요. 그래도 어쨌든 내가 보험에 대해서 너무 싫어한다. 그러면 어떤 보험만 한 가지만이라도 가입한다면 어떤 보험이죠?
저는 실비는 꼭 가입을 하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맞습니다. 실비보험이에요. 정확히 실손의료비 보험이라서 우리가 알고 있는 실손보험. 이 실비보험을 꼭 가입을 하셔라. 저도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네, 오늘 여기까지만 하시죠.
오케이. 그럼 마무리를 할까요?
영!
철!
<laughs> 크로스!
프로! 다음 시간에 뵐게요.